중용 중용장구서. 중용은 하위위 작야오 자사자 우 도학지 실기전이 작야시니라. 중용은 어찌하여 지었는가? 자사자가 도학의 전함을 잃을까 걱정하여 지으신 것이다. 계자 상고 성신 개천 입극으로 이 도통지전이 유자래의라. 기현 어경은 즉 윤집 골중자는 요지소위 수순야요. 인심유의 도심유미 유정유일 윤집 골중자는 순지소위 수우야니 요지 일언이 지의 진의어신을 이순이 부익지의 삼언자는 즉 소위 명 부요지 일언을 필여시의에 가석이야라. 상고시대에 성신이 하늘의 뜻을 이어 극, 즉 인간의 표준을 세움으로부터 도통의 전함이 유래가 있게 되었다. 경서에 나타난 것으로는 진실로 그 중을 잡으라는 것은 요임금이 순임금에게 전수해 준 것이요. 인심은 이태롭고 도심은 은미하니 정의하고 한결같이 하여야 진실로 그 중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은 순임금이 우임금에게 전수해 준 것이니 요의 한 말씀이 지극하다고 하였, 지극하고 다 하였는데 순이 다시 새 말씀을 더한 것은 요의 말씀을 반드시 이와 같이 한 뒤에야 거의 중도를 지킬 수 있음을 밝힌 것이다. <clears throat> 계상 논직컨대 심지 허령지각은 일 이의언을 이위유 인심 도심지 이자는 즉 이기 혹 생어 형기 지사하고 혹 원어 성명 지정하여 이소위위 지각자 부동이라. 시이로 혹 위태의 불안하고 혹 미묘의 난견이라. 연이나 인막 분류 시영이라. 고로 수상지나 불능무인심하고 영막 분류 시성이라. 고로 수하우나 불능무도심하니 이자 잡어 방총 지간하여 이 부지 소위 치지면 즉 위자 유위하고 미자 유미하여 이 천리지공이 졸부의 승 부, 부 인욕지 사흘이라. 정은 즉 찰부이자지 간이 부잡냐요. 일은 즉 수기 본심지 정이 불리하니 종사 어사하여 무소 간단하여 필사동, 필사도심 상위 일신 지주하고 면인심 매청 명언이면 즉 위자 안하고 미자 저하여 이 동정운이 무자 자무과 불급지 차을이라. 일찍이 논하건대 심의 허령과 지각은 하나일 뿐인데 인심과 도심이 도심의 다름이 있다고 한 것은 혹 인심은 현기의 사에서 나오고 혹 도심은 성명의 올바름에서 근원하여 지각으로 삼은 것이 지각으로 삼은 것 소종내가 똑같지 않기 때문이다. 이 때문에 혹은 이태로 편안하지 못하고 혹은 미묘하여 보기가 어렵다. 그러나 사람은 이 형체를 가지고 있지 않은 이가 없으므로 비록 상지라도 인심이 없지 못하고 또한 이 성을 가지고 있지 않은 이가 없으므로 비록 하우라도 도시, 도심이 없지 못하니 인심과 도심이 두 가지가 방촌의 사이에 뒤섞여 있어서 다스릴 바를 알지 못하면 이태로운 것은 더욱 이태로워지고 은미한 것은 더욱 은미해져서 천리의 공변됨이 끝내 인욕의 사사로움을 이길 수가 없을 것이다. 정은 인심과 도심 두 가지의 사이를 살펴 뒤섞이지 않게 하는 것이고 일은 본심의 올바름을 지켜 떠나, 떠나지 않게 하는 것이니 이 정과 일에 종사하여 즉 이에 종사하여 조금도, 조금도 간단히, 간단함이 없어 반드시 도심으로 하여금 항상 일신의 주장이 되게 하고 인심으로 하여금 매양 도심의 명령을 듣게 하면 위태로운 것이 편안하게 되고 은미한 것이 드러나게 되어 동정과 말하고 행하는 것이 저절로 과불급의 잘못이 없게 될 것이다. 부요, 부요순우는 천하지 대성야요. 이 천하상전은 천하지 대사야니 이 천하지 대성으로 행 천하지 대사하사되 이 기수 수지제에 정령 언계 불과 여차하시니 즉 천하질이 기유의 가어 차제리요.
요순우는 천하의 큰 성인이시고 천하로서 서로 전함은 천하의 큰일이니 천하의 큰 성인으로서 천하의 큰 일을 행하시되 주고받을 때에 정령히 말씀해 주신 것이 이와 같음에 지나지 않으셨으니 그렇다면 천하의 이치가 어찌 보다 더한 것이 있겠는가. <clears throat> 자시이래로 성성상승하시니 약 성탕 문무지위군과 고요 이부주 소지위시니 기계 이차이 접부 도통지전하시고 약 오부자는 즉수 부득기위하시나 이소의 개 왕성 계래학은 기공이 반유 현어 요순자라. 이로부터 이후로 성인과 성인, 성인이 서로 전승하셨으니 성탕과 문무, 성탕과 문왕, 무왕과 같은 군주들과 고요, 이윤, 부열, 주공, 소공과 같은 신하들이 이미 모두 이것으로 전통을, 전함을 이으셨고 우리 부자, 공자로 말하면 비록 그 지위를 얻지 못하셨으나 가신 옛 성인을 잇고 어느 후학들을 열어주신 것은 그 공이 도리어 요순보다 더함이 있으시다. 연이나 당시시하여 견이 지지자는 유안씨 증시지전이 듣기 종 이러시니 급 증시지 제전하여 이부득 부자지, 부자지손 자사하여는 즉 거성원이 이당 기을이라. 이당 기으라. 자사구 부유구이 유실 기진야 하사 어시의 추본 요순일에 상전지의하시고 지리 평일 소문 부사 지연하사 경호 연역하여 자기 차서하여 이소 후지학자 하시니 개기우지야 심이라. 고로 기연지야 절하고 기려지야 원이라. 고로 기설지야 상하니 기왈 천명솔성은 즉 도심지 위하여 기왈 택선고집은 즉 정일지 위하여 기왈 군자시중은 즉 집중지 위하니 세지 상후 천유 연연이로되 이기연지 불이 여합 부절하니 역선 전성 역선 전성지석헌대 소의 제설 강유하여 계시 온호 미유 학시지명 차진자야라. 그러나 이때를 당하여 보고 안 자는 아직 안씨와 정씨의 전함이 그 정통을 얻으셨는데 정씨가 두 번째 전하여 다시 부자의 손자 자사를 얻음에 이르러서는 성인과의 거리가 멀어짐에 이단이 일어났다. 자사는 더욱 오래되면 더욱 그 진을 잃을까 두려워하셔서 이에 요순 이래로 서로 전해온 뜻을 미루어 근본하시고 평소에 부사에게 들은 말씀을 주장 바탕으로 삼으시어 번갈아 서로 연역해서 이 책을 지어 후세의 배우는 자들을 가르치셨다. 그 걱정하심이 깊기 때문에 말씀하심이 간절하고 염려하심이 멀기 때문에 설명하심이 자세하니 그 천명솔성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도심을 이름이요 택성고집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정의를 이름이요 군자 시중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집중을 이름이니 세대가 서로 떨어짐이 천, 천여 년이 되었지만 그 말씀을 다르지 않음이 부절을 합한 것과 같다. 옛 성인들의 책을 하나하나 뽑아보건대 <clears throat> 강유를 제시하고 깊은 내용을 열어 보여주신 것이 이 중용처럼 분명하고 다한 것은 있지 않다. 자시이 우제전하여 이득 맹시하여 위능 추명 시서하여 이승 선성 지통이러시니 급기몰이 수실 기전원하니 즉 오도지 속이는 불월로 언어 문자지 언어 문자 지간이요 이 이단 지설이 일신월성하여 이지어 노불 지도 출하여는 즉 미근 리 대난 지르라. 이로부터 또다시 전하여 맹시를 얻어서 능히 이 책을 미루어 밝혀서 선성의 도통을 이으셨는데 그 별세함에 미쳐 마침내 그 전함을 이르니 우리 도가 붙어 있는 것은 언어와 문자 사이에 지나지 않고 이단의 말은 날로 새로워지고 달로 성하여 노자와 불가의 무리가 나옴에 이르러서는 더욱 이치에 가까워 진을 크게 어지럽혔다. 연희 상행 차서지 불민이라. 고로 정부자 형제자 출하사 두규 소고하여 이속 부천재 부전 지서하시고 두규 소거하여 이척 부이가 사시 지비하시니 개 자사지공이 어시 위대요. 이미 정부자면 즉 역 막능 인기의 듣기 심야리라. 석호라.
기소의위 석자 부전이요 이범 석시지 소집록은 근출어 기문 인지속이라. 시로 대의 수명이나 이미연 미석하고 지기문, 지기문인 소자 위설하여는 즉 수파 상진이 다소 발명이나 연배 기사설이 음어 노불자 여규 지으라. 그러나 다행히 이 책이 없어지지 않았다. 그러므로 정부자 형제 정호, 정호, 정의께서 나오시어 상고할 바가 있어 천년 동안 전해지지 않던 전통을 이으셨고 근거할 바가 있어 이가 즉 노부르 옳은 것 같은 부름을 배척할, 그름을 배척할 수 있었으니 자사의 공이 이에 크게 되었고 정부자가 없었다면 또한 그 자사 말씀을 인하여 그 마음을 얻지 못하였을 것이다. <clears throat> 해석하다. 그 정자 해설한 것이 전해지지 않고 무릇 석씨가 모아 기록한 것은 겨우 그 정자 문인들이 기록한 바에서 나왔다. 이 때문에 대의가 비록 밝으나 음미한 말씀이 분석되지 못하였고 그 문인들이 각자 말한 것에 이르러서는 비록 자못 상세하고 다하여 발, 발명한 바가 많으나 스승의 말씀을 저버리고 노불에 빠진 자도 있었다. 희자조세로 즉상 수독이 절의지하여 침잠 반복이 개혁 유년이르니 일단에 황현 사유 듣기 요령 듣기 요령자라. 연후에 내감 회중설이 절기 충하여 기위 정저 장구 일편하여 이사 후지 군자하고 이 일리 동지로 부취 석시서하여 상기 번난하여 명의 집약하고 차기 소상 논변 취사 지의하여 별이 홍문하여 이부 기후하니 연후에 차서지지 지분 절해하여 맥락 관통하여 상약 상인하고 거세 필거하여 이범저 설지 동의 득실이 연득이 곡창 방통하여 이가 극기 취하니 수어 도통지전에 불감 정의언니와 연이나 초학지사 호규 취언이면 즉역서호 행원 고 행원 승고지 일조 운인이라.
고이 기유 춘삼월 무신에 신한 주인은 서하노라. 나는 젊었을 때부터 일찍이 이 책을 받아 읽고 속으로 의심하여 침잠하고 반복한 것이 여러 해였는데 하루아침에 황연히 그 요령을 터득함이 있는 듯하였다. 그런 뒤에 마침내 감히 여러 사람의 말을 모아 절충해서 이미 장구한 책을 정하여 만들어 후세의 군자를 기다리고 한두 명의 동지들과 함께 다시 석씨의 글을 취하여 번잡하고 혼란함을 산삭하여 집약이라 이르고 또 일찍이 논변하여 취사한 뜻을 모아 별도로 홍문을 만들어 그 뒤에 붙이니 그러한 뒤에야 이 책의 뜻이 가지마다 나누어지고 마디마다 풀려서 맥락이 관통하며 상세함과 간략함이 서로 인하고 큰 것과 가는 것이 모두 들려져서 모두 학설의 동의와 득실이 또한 곡진이 통하고 사방으로 통하여 각각 그 지취를 다하게 되었다. 내 비록 전통의 도통의 전함에 있어 감히 명령대의 은, 명령대의 감히 망령되이 의논할 수 없으나 처음 배우는 선비가 혹 취함이 있으면 또한 먼 곳에 가고 높은 곳에 오르는 데에 얼마가, 얼마간의 도움이 될 것이다. 순이 기유년 천백팔십구 년 춘삼월 무신일에 신한 주인은 서하다.